그것도 그러니까 알아야 알아야.
나도 그럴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콩가입니다.
우물안 개구리 같은 느낌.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여기서만 비행하면 그래서 약간 부러운데 못 가.
여기는 합천입니다. 정밀착륙 대회가 있어서 이곳을 찾았습니다.
아, 형이 가면 좋을 텐데 진짜.
아침 일곱 시에 최종훈님을 만나서 Hike and Fly를 하려고 올라갑니다.
진짜 내가 가려면 때려쳐.
저 진짜 진짜 걔는 정말 저하고 많이 달라.
이곳 합천은 운석이 떨어져서 생긴 넓은 평지가
눈치 봐봐.
와, 경치 장관이네요.
있습니다.
호강도 하지.
네, 완전히 평지네. <laughs> 이 가운데는요.
이륙장 올라가는 근처에 멋진 오솔길이 있습니다.
그러네요. 아, 이 흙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운치는 좋겠지만 이륙, 이륙장까지 가는 차들.
네, 땅이? 차들이. 아, 차가 오가겠다.
이곳 합천 대암산은 힘든 코스가 아니지만 오랜만에 하는 등산이라 저에게는 쉽지 않았습니다.
어?
이륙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긴 말고 여기, <laughs> 여기, 여기, 여기.
뭐? 뭐?
오름 올라온 듯한.
어.
이륙장에 도착해서야 알았습니다. 리그전 정밀착륙대회도 같이 열린다는 것을요. 미리 알았다면 오지 않았을 텐데. 그래도 반가운 분들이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티 날개가 찢어지고 손상이 돼서 탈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는 퓨마만 타야 되는 상황입니다.
반갑습니다.
더미로 이륙하신 분들을 따라서 착륙장으로 가려고 이륙을 하려 합니다. 오랜만에 해서인지 날개가 제대로 컨트롤이 안 되네요.
에헤. 오랜만에 해서 안 되는가? 자꾸 이러면 민폐인데.
어찌어찌 이륙은 했습니다.
상공에서 보면 더 뚜렷이 알 수 있듯이 운석이 떨어져서 생긴 원형의 분화구처럼 동그랗게 산들이 둘러싸 있고 그 밑에 평지가 펼쳐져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살았던 옛사람들은 얼마나 많은 전설을 만들었을까요? 여하튼 여기 합천 대암산 활공장은 동풍 이륙장이고 착륙장은 앞쪽에 보이는 운동장입니다. 제 앞쪽 밑으로 파란색 기체가 정밀 착륙을 위해서 고도 처리를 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산 능선 쪽에서 종훈님의 볼레로 기체가 같은 고도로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 어중간한 위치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고도를 깎아야 될 것 같습니다.
착륙장에는 타겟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가운데로 내릴 수도 없습니다. 한쪽으로 피해서 착륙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 컨트롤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요즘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종우님의 착륙을 찍어줬어야 하는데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미안해요. 뒤이어 들어오는 선수의 착륙 모습입니다. 어쨌든 오랜만에 합천에서 즐거운 분과 즐거운 비행은 했습니다. 다음날 있었던 정밀 착륙 대회는 바람이 세져서 날개 들기로 대회가 바뀌었고 핑계 아닌 핑계지만 다른 날개로 하다 보니 팔 초 만에 날개를 떨궜습니다. 지금 날개를 들고 있는 선수는 임경민 선수입니다.
문경에서 까미노를 타고 저와 같이 엑스씨를 다니고 있는 유망주입니다. 이번 합천에서 열린 날개 오래들기 대회에서 최장 시간을 들었고 학생부 일 등을 했습니다. 또한 조종사 부문에서는 일 등은 임성유 팀장이 했고 이 등은 정진님이 했습니다. 이변이라고는 하지만 제가 볼 때 실력입니다. 임경민 선수의 날개 컨트롤을 감상하시면서 마치겠습니다. 참고로 심판이 날개를 내리라고 해서 내렸습니다. 촬영 시간은 오 분 삼십오 초입니다. 정말 기대되는 유망주인 건 맞습니다. 지금까지 콩가였습니다.